안녕하세요, 예카엘입니다. 오늘 스타레일 캐릭터 가이드의 주인공은 누구나 한 번쯤은 사용해본 캐릭터, 사성 캐릭터인 단항입니다. 얼마 전 티어 변화 정리 영상에서도 나왔었지만 출시 직후에는 S tier를 받을 정도로 상당히 초반에 초보자분들이 사용하시기 좋은 캐릭터인데요. 무료로 얻을 수 있는 캐릭터이고 메커니즘 자체가 막 어렵지는 않지만 스타레일 같은 턴방식 게임의 전투를 알아갈 수 있는 스타일이라 초보자분들께 추천드릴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단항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단항은 단일적에게 강력한 데미지를 주는 수렵 캐릭터입니다. 바람 속성이고요. 1.4 버전 현재 기준 C티어에 속해 있습니다. 아무래도 사성 캐릭터이고 또 무료로 획득할 수 있는 캐릭터이다 보니까 포텐셜이 높다고 하기는 힘들고요. 다만 추후에 감속을 이용하는 캐릭터나 조합이 등장한다면 그때는 다시 수요가 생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단항의 기본 베이스 스탯을 살펴본다면 80레벨 기준 HP는 882, 기본 공격력은 546, 방어력은 396이고요. 기본 속도는 110, 에너지 코스트는 100, 도발 수치는 75입니다. 역시나 기초가 되는 스탯들이 굉장히 낮은 편인데요. 특히나 체방이 낮은 편이기 때문에 도발 수치가 낮은 수렵이라고 할지라도 상당히 케어에 신경을 써줘야 하겠습니다. 이제껏 잘 느끼지는 못했는데 추후 스킬이나 행적까지 생각해보면 확실히 나중에 서브 딜러 겸 감속요원으로 쓰기 적합한 구성이라고도 생각이 들더군요. 단항의 스킬과 특성을 살펴보자면 운기, 창술, 삭풍은 일반 공격으로 단일적에게 바람 속성 피해를 줍니다. 운기, 창술, 지루는 전투 스킬로 단일적에게 바람 속성 피해를 주는 동시에 치명타가 터질 시에는 100%의 기본 확률로 피격된 적의 속도를 2턴간 12% 감소시킵니다. 타수별로 확률이 개별 적용이 되기 때문에 딱히 효과 명중을 올리지 않고 치명타 확률도 적당히만 챙겨주시면 높은 확률로 적에게 감속을 걸 수 있고요. 필살기인 동천환화, 기나긴 꿈은 단일적에게 바람 속성 피해를 입히는데 만약 피격되는 적이 감속 상태일 경우에는 필살기에 가하는 피해 배율이 증가하게 됩니다. 특성인 각자의 장점은 단항이 아군이 사용하는 스킬의 발동 목표가 되면 다음 단항의 공격은 바람 속성 저항 관통을 얻게 됩니다. 이 특성은 2턴마다 1회 발동이 가능한데요. 아스타의 필살기나 나타샤의 필살기처럼 아군 전체 적용되는 스킬에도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속성 저항 관통 역시도 굉장히 데미지를 높여주는 효과이기 때문에 매우 유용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제 단항의 운용을 보면 이런 CTB 형태 전투의 기본을 알 수 있다고 보입니다. 예를 들면 전투 스킬을 통해서 적에게 감속, 디버프를 걸어서 데미지를 낼 수 있는 요건을 맞춘 후에 필살기를 사용하는 타이밍, 즉 가장 극딜기에 맞춰서 아군 딜러에게 파티 내에서 해줄 수 있는 버프나 최고의 조건을 만들어준 후 공격한다 라는 게 CTB 형태의 기본적인 전투 순서니까요. 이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설계한 캐릭터이겠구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스킬 찍는 순서로는 전투 스킬과 필살기를 먼저 찍어주시고 그 다음으로 특성, 일반 공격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찌되었든 현재 기준으로는 엔드까지 가져가기에는 개개인의 생각에 따라 아쉬울 수도 있기 때문에 가장 가성비인 6렙, 4렙을 추천드리고요. 추후에 난 이 캐릭터를 더 키우겠다 싶으시면 그때 전투 스킬과 필살기는 8렙 정도까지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단항의 행적과 비술을 살펴본다면 잠룡은 현재 단항의 HP 100분율이 50% 이하일 경우 적에게 피격될 확률이 감소하게 되고요. 저령은 단항이 공격을 한 후에 50%의 고정 확률로 2턴간 자신의 속도가 20% 증가하게 됩니다. 단항의 기본 속도가 112이므로 22 증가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세팅을 할 때 해당 행적을 좀 고려해서 세팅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세찬 바람의 경우에는 일반 공격이 감속 상태의 적에게 가하는 피해가 40% 증가하게 됩니다. 이 행적 덕분에 단항을 서브딜러 혹은 추후에 감속 요원으로 사용할 수 있겠다고 생각이 드는 행적이고요. 비술인 섬멸의 칼날은 강화 비술로 비술 발동 후 전투에 진입하게 되면 3턴간 단항의 공격력이 40% 증가하게 됩니다. 강화 형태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하다는 게 장점이겠네요. 다음으로 단항의 성혼, 돌파를 살펴보자면 첫 번째 성혼인 높이 오르면 추락하기 마련은 피격된 적의 HP 100분율이 50% 이상이면 치명타 확률이 12% 증가하게 됩니다. 조건부이고 그 조건에 부합하는 게 전투에서 절반 정도이기 때문에 이 수치를 넣고 세팅하는 것은 무리이겠지만 보스가 아닌 일반 몹을 상대할 때에는 분명 도움이 되는 성혼으로 볼 수 있겠죠. 두 번째 성혼인 악을 제압하고 화염을 멸하라는 특성의 재사용 대기 시간을 1턴 감소시켜주는데요. 즉 1회 공격에 한해서 바람 속성 저항 관통 효과를 얻는 것이 매 턴마다 적용을 받을 수 있다는 거고 상당히 단항의 딜링에 유용한 성혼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성혼인 자유자재로 변하는 낮과 밤은 전투 스킬 레벨 플러스 2, 일반 공격 레벨 플러스 1이고요. 네 번째 성혼인 공거천같이 분주한 오이는 필살기를 발동해서 적을 처치할 시 단항이 즉시 행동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때는 보너스 턴은 아니고요. 단항의 행동 게이지를 증가시켜서 즉시 행동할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다섯 번째 성혼인 사방으로 흐르는 한 방울의 빗물은 필살기 레벨 플러스 2, 특성 레벨 플러스 2이고요. 마지막 여섯 번째 성혼인 때를 기다리는 준비된 자는 전투 스킬로 발동된 감속 상태가 추가로 적의 속도를 8% 더 감소시키게 됩니다. 현재 기준에서는 마지막 성혼치고는 아쉬운데요. 언젠가는 이 효과가 유용하게 쓰일 날이 있을지 두고 봐야겠습니다. 단항에게 어울리는 광추를 추천드리자면 우선은 제레의 전용 광추인 야경 속에서를 빼놓을 수는 없을 텐데요. 역시나 현재 수렵 최고의 광추답게 모든 옵션이 너무 뛰어나고 좋은 광추이겠습니다. 다만 이 광추를 단항에게 주는 것은 사실 단항이 애정캐라고 하실지라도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추천드릴 만한 광추는 바로 사성 광추인 농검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별바다 순항보다도 더 추천을 드리고요. 단항의 경우에는 전투 스킬이 사타 구성인지라 굉장히 빠르게 농검의 스택을 확보할 수 있어서 타깃을 변경했을 때에 스택이 날아간다는 조건이 있지만 그것을 무시해도 괜찮을 정도로 좋은 성능을 보여주는 광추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무료로 얻을 수 있는 별바다 순항인데요. 치명타 확률이 달려있는데 기본적으로 달린 것 이외에도 적의 HP가 50% 미만일 때에도 붙는 추가 치명타 확률이 있기 때문에 단항의 첫 번째 성혼과 매우 잘 어울리고 세팅에서 유리함을 가져갈 수 있는 광추입니다. 다만 농검과는 다르게 이 광추는 적이 다수일 때 한 명씩 처리해서 공격력 버프를 얻어야 할 텐데 현재 기준으로 보스전에서 쫄몹이라고 하더라도 쉽게 적들을 제압하기가 어려운 탓에 별바다 순항도 좋은 광추이지만 저는 농검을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또 다른 광추로는 일명 단항의 전용 광추라고 할 수 있는 침묵만이도 있는데요. 무난한 구성이지만 앞에 별바다나 농검보다는 확실하게 아래이기 때문에 딱 추천드리기는 어렵겠습니다.
이어서 유물과 장신구 세팅을 추천드린다면 가장 무난하게 꾸릴 수 있는 유물은 경계 2세트와 건어 2세트를 섞어서 공격력과 속성 피해를 동시에 챙기는 조합이 있겠습니다. 바람 속성을 위한 유물인 밤낮의 경계를 나는 매 같은 경우에는 4세트 옵션이 행동 게이지 증가인데 현재 기준에서는 그다지 선호받지 못하는 옵션이기 때문에 4세트보다는 데미지를 더 올려줄 수 있는 건어와의 둘둘 세트를 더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는 진짜 딜러 캐릭터들의 준 교복이라고 볼 수 있는 양자 세트, 별처럼 빛나는 천지 세트인데요. 파밍 효율이 워낙 좋고 다른 캐릭터들도 사용이 용이하기에 쓰다가 다른 캐릭터에게 주셔도 되니까 이 유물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장신구의 경우에는 회전을 멈춘 살수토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치명타 세팅을 하기에도 용이하고 단항의 경우 버프들을 활성화해서 한방 세게 넣는 스타일인데 그게 필살기이다 보니까 데미지적으로도 크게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 추천드릴 수 있는 장신구는 우주봉인 정거장입니다. 무난하게 공격력 옵션을 올리는데 도움이 되는 장신구이겠고요. 추가적으로 1.5 버전에 출시 예정인 창공전선 그라모스 같은 경우에도 속도를 높이 가져갈 수 있는 단항에게 어울리는 장신구로 볼 수 있겠습니다. 추천드리는 옵션으로는 상의에서는 치명타 확률이나 피해를 추천드리고요. 신발은 세팅에 맞춰서 속도나 공격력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구체에는 속성 피해를, 매듭에서는 공격력을 추천드릴게요. 부옵션으로는 속도와 치명타 계열 그리고 공격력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팅 목표를 살펴본다면 간단하게 속도 142 이상의 치확 60%, CP 120%를 목표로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1돌파 이상에서 별바다를 사용할 경우 치확을 10% 정도 낮게 잡고 CP를 조금 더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광추나 유물의 종류 상관없이 저 정도를 세팅해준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속도를 142로 잡은 이유는 단항의 좀 특징을 살리고자 4라운드 기준 7턴 행동을 가져가기 위한 수치로 보시면 되겠고요. 여의치 않으시면 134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단항에게 추천드리는 파티 조합을 살펴보자면 첫 번째는 감속을 이용한 조합이 되겠습니다. 사실 현재 단계에서 잘 사용되기는 힘든 조합일 텐데요. 그래도 단항의 특징인 감속을 이용해본다면 웰트와 함께 적들을 감속시키면서 아스타를 통해서 본인들의 속도를 높여 턴 차이를 만들어내며 운용하는 조합이 되겠습니다. 물론 그 성능이 뛰어나다고 보기는 힘들겠지만 말이죠. 두 번째로는 바람 속성 조합인데요. 블레이드, 브로냐와 함께 사용이 되면서 서브딜러 역할로 간간히 SP를 사용해서 감속을 넣어주고 일반 공격을 위주로 하다가 브로냐 필살기 타이밍에 맞춰서 필살기를 넣는 형태로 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 조합 역시도 딱히 좋다고 보기는 힘든 게요. 차라리 약점 속성을 노려서 넣는다면 3포가 더 좋습니다. 쓰라면 쓸 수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가장 메인이 되는 무소과금 또는 초보자분들께 추천드릴 만한 조합입니다. 아스타를 통해서 버프를 받고 불척자와 나타샤로 파티를 케어하면서 SP를 벌어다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건데요. 명함 기준에서도 상당히 밸런스가 잘 맞춰진 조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초반에 무난히 사용 가능한 조합이라고 생각되고 후반에도 혼돈의 기억 깨는 데에는 무리가 없다고 보실 수 있겠네요. 단항의 경우에는 게임 초기에 우리가 스토리를 통해서 체험해보는 캐릭터 중 한 명인데요. 아무래도 우리와 함께 은하열차의 멤버로 스토리에서 자주 보이다 보니까 뭔가 더 친하게 느껴지고 정이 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무료로 초반부터 사용이 가능한 캐릭터이다 보니까 약간 준수한 성능을 가지고 있지만 고점이 제한되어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아마 캐릭터 풀이 어느 정도 확장된 이후에는 그 가치가 매우 낮다고 보는 게 맞을 텐데요.
허나 아직도 영상 댓글을 보거나 커뮤니티를 보거나 하면 이제 막 시작하시는 초보자분들이 계신데 그런 초보자분들께 가볍게 추천드리기 좋은 캐릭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는 5성 버전까지 나온 상태라 현재 이미 게임을 쭉 즐겨오신 분들께는 추천드리기 힘들 것 같고요. 뭐 그렇다고 해서 혼돈의 기억을 못 깨거나 하는 캐릭터는 아닌 만큼 만약 단항을 육성하신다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예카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